쉼 그리고 진리의 시, 평강을 가져오며 쉼, 진리를 표현하면서 호흡하며 쉬며 내쉰다, 마신다. 이 세상의 평화를 깃들이며 들이마시며 그 평화를 내 안에 담고 내쉰다. 평화라, 평화하라, 평화가 내쉰다. 나의 사랑하는 이여, 어여쁜 이여, 이 나의 모든 것들을 평화를 당신에게 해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들이마시고 그 평화가 내 안에 가득하여 다시 내쉬면서 세계가 평화의 행복이 넘쳐나길 마시면서 서로가 주의 사랑이 하나 되게 한다. 중심 잡힌 현존하는 참된 존재들이여, 고요함 속에 숨을 쉰다. 내쉬며 들여 마신다. 그리고 평화를 내품는다. 이게 호흡이다. 다시 고요하게 내쉬며 들어 마시고 머리를 들어 올려 위를 향해 평화를 갈구하며 주여 이 땅에 평화를 주시옵소서 내쉰다. 우주가 동한다. 우주의 아름다움이 빛이 저처럼 푸릇한 것들이 이 땅에 온전히 내려오고 아름다움이 비친다. 들어 마시라. 그리고 평화를 고요함 속에서 열정으로 쉼 그리고 휴식 그리고 진리를 드러내라. 고요함 속의 열정의 수직으로 향한 사랑이여, 매 순간 내면의 빛이 심어드는 깨끗한 이 존재의 하나된 마음으로 평화를 외친다. 사랑의 표현의 자체에 커다란 행복을 가지고 들여마시고 내쉰다. 평화가 있을지어다. 이 땅의 평화의 표현으로 자체의 커다란 행복과 환희와 진리와 생명이 승리의 기쁨으로 영원히 빛나게 하라. 사랑하는 여여뿐이여, 이 아름다운 이 평화의 자체이며 목적은 삶에서 기쁨과 평화와 함께 이 땅에 드러나는 것이다. 목적은 습관의 패턴을 바꾸게 하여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바람과 욕망과 좋아하는 것과 그러한 것들을 평화로움으로 함께 쉬면서 호흡하며 들어 마신다. 그리고 이것을 모든 평화를 이 땅에 드러내신다. 이 땅에 평화가 있을지어다. 모두가 이 땅에 평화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의 앞내 평화가 진실로 차있기를 기원하며 숨며 쉬며 호흡을 내쉬며 평화를 머금고 내쉬면서 이 땅에 평화가 간절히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평화와 함께 거룩한 이 평화의 시를 함께 읊으면서 이 땅에 평강과 아름다움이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되었도다.